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죄인들을 구하시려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기억하는 신앙의 절기 대림절을 보내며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며 소망의 날을 살아가는 대림절이 되게 하심을 찬양드립니다. 오늘도 주님이 주신 이 하루가 가장 복된 날이 되게 하시고 이 하루를 가장 값진 보물로 살아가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고 지혜를 주시옵소서. 일할 때에도 가장 보람있게 하시고 먹고 마실 때에도 가장 즐거운 시간이 되게 하시고 사람을 대할 때도 주님의 은혜로 대할 수 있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주신 시간과 공간 안에서 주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서 10장 9절부터 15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수아서 10장 9절에서 15절의 말씀 새번역 성경으로 교독하겠습니다. 길갈에서 떠난 여호수아의 군대는 밤새도록 진군하여 기습작전을 폈다.
주님께서 이스라엘 군대 앞에서 그들을 혼란에 빠지게 하시니 여호수아는 기브온에서 그들을 크게 무찔러 승리하였다. 그는 벳호론의 오르막길을 따라서 아세가와 막게다까지 추격하여 그들을 무찔렀다.
그들이 이스라엘 군대 앞에서 도망하여 벧호론의 내리막길에 이르렀을 때에 주님께서 거기에서부터 아세가에 이르기까지 하늘에서 그들에게 큰 우박을 퍼부으셨으므로 많은 사람이 죽었다. 우박으로 죽인 자가 이스라엘 자손의 칼에 줄려서 죽은 자보다 더 많았다.
주님께서 아모리 사람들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넘겨주신 날에 여호수아가 주님께 아뢰었다. 이스라엘 백성이 보는 앞에서 그가 외쳤다. 태양아, 기브온 위에 머물러라. 달아, 아얄론 골짜기에 머물러라.
백성이 그 원수를 정복할 때까지 태양이 멈추고 달이 멈추었다. 야셀의 책에 해가 중천에 머물러 종일토록 지지 않았다고 한 말이 바로 이것을 두고 한 말이다.
주님께서 사람의 목소리를 이날처럼 이렇게 들려주신 일이 전에도 없었고 뒤에도 없었다. 주님께서 이처럼 이스라엘을 편들어 싸우셨다.
여호수아와 그와 함께한 모든 이스라엘 군대가 길갈에 있는 진으로 돌아왔다. 아멘. 전무후무한 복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가나안의 다섯 부족의 연합체의 연합군들이 생겼습니다. 이 사람들은 아모리 사람들입니다. 아모리 사람들은 키가 백향목 같고 튼튼하기가 상수리나무 같다라는 표현이 아모스서에도 나옵니다. 그리고 신명기에 언급되는 이 아모리 족속들은 그 키가 굉장히 커가지고 그 바산왕 옥 같은 경우는 철침대를 사용했다라는 그런 위엄이 보일 정도로 그렇게 큰 장신을 갖고 그런 튼튼한 체구를 갖고 있었습니다. 생각해 볼 때 여호수아가 기브온 사람들의 속임수에 꼬임에 빠져 혈맹 관계를 맺게 된 상황, 그리고 기브온이 지금 이 이스라엘에게 항복했다라는 말을 듣고 그쪽에 그 가나안 남부 지역에 있는 연합 아모리 족속의 연합군들이 이 기브온을 쳐들어 올라왔고, 기브온은 또 여호수아에게 다시 도움을 요청한 이 상황에서 여호수아가 전쟁에 나갈 때 이 실수로 인한 대가가 이렇게 크다라는 생각도 했었겠죠. 하지만 하나님은 이런 인간의 실수를 선으로 바꾸사 또 하나님의 약속을 그들에게 보여주고 실현하는 그 가나안 남부 지역을 초토화시켜서 가나안 남부 지역을 점령하는 그러한 기회로 삼는 거죠. 실제적으로 이 가나안 정복 땅에서 이렇게 대대적인 가장 큰 전투가 벌어진 것은 이 여호수아서 10장에 나타난 이 아모리 족속 연합군들과 싸움했던 가나안 남부 지역의 다섯 왕들과 싸움했던 이 전투가 최고의 전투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11장으로 계속 넘어가면서 여호수아서 24장까지 언급되는 그런 내용들을 보면은 그들이 그 산발적인 산악 지역을 점령하고 이러한 산발적인 전투는 벌어지지만 이렇게 대대적으로 큰 전투가 벌어지는 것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가나안 땅에 점령해서 나아가는 상황은 가장 큰 성이었던 여리고성을 함락시키고 그리고 아이성을 함락시키고 이 가나안 남부 지역의 5개 부족 연합 지파들을 함락시킨 전쟁 후로는 나머지 전쟁은 이와 같이 큰 전투는 없는 그런 표현으로 이 책에 여호수아서에 기록되는 걸 보게 됩니다. 이마만큼 이 전투는 큰 전투였고 또 기브온과의 혈맹 관계 속에서 연맹으로 이렇게 참가한 전투였지만 하나님은 그것을 통하여 가나안의 대부분 땅을 점령하고 이제 여호수아서 13장으로 가면서 땅을 분배하는 과정으로 넘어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근데 이 전투에서 아주 특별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뭐냐면은 해가 떨어지지 않고 달이 그대로 유지되는 그 간격이 유지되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고, 우리가 오늘 읽은 것대로 이 언약 백성들이 싸움에 나아갈 때 적군들과 전투할 때 칼로 친 자보다 우박으로 친 사람들이 더 많았다라는 거죠. 기상이변이 있었던 건데 그것이 우박이 뭐 돌덩이보다 큰 이 우박이 떨어져서 그들을 몰살시켰다라는 표현이 나오는 거죠. 어떻게 이런 특별한 표현이 있을까라고 하나님이 그럼 우리가 기도할 성경을 볼 때 우리가 성경을 자세히 봐야 되는데 성경을 볼 때 그럼 우리는 하나님만 의지하면 하나님이 다 알아서 우박을 동원하시고 우박을 때려서 다 멸하시고 이렇게 한다라고 생각하는데 이 구절의 말씀을 보면은 이들이 길갈에서 기브온까지 가는 거리가 있습니다. 구절에 보면은 밤새도록 길갈에서 출발하여 기브온에 도달했다라는 것이. 이 거리는 40km가 됩니다. 그러니까 기브온을 쳐들어왔던 남부연합군 5개 족속들을 생각할 때 그 거리가 40km니까 분명히 출발해서 오게 되면 약 3일의 거리인데 많은 군대들을 데리고 오게 되면은 최소한 이틀 이상 거리인데 그 거리를 오다 보면은 그 첩보나 그 척후병들에 의해서 그게 발각이 되니까 이스라엘 군대가 오는 것을 발견하고 준비할 수 있게 되겠죠. 그런데 여호수아는 그렇게 하지 않고 그 산악지역 40km를 하룻밤에 행군해 버립니다. 그 논산훈련소에 가면은 옛날에 마지막 그 1주차, 2주차, 3주차 각개전투, PRI 뭐 이런 그 1주차, 2주차, 3주차마다 훈련을 마치고 마지막 논산훈련소 수료식 앞두고 마지막 그 관문이 뭐냐면 40km 야간 행군이에요. 논산에서 밤에 출발해서 밤새도록 가서 전북 익산까지 갔다가 다시 오는 거리예요. 이게 밤새도록 갔다가 와서 새벽에 와가지고 새벽에 다 씻겨가지고 훈련병들을 하루 동안 재우는 그게 마지막 야간 훈련 코스인데 그 거리가 40km예요. 근데 여호수아는 이 거리를 단방에 길갈에서부터 기브온까지 갔다 가는 거예요. 그리고 갔더니 거기에는 정말 엄청난 구척장신과 같은 아모리 사람들의 연합군들이 있었는데 여기서 하나님이 열어주셨다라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가 성경을 볼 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하나님이 다 알아서 하시겠지라고 한다라면 안 되죠. 오늘도 내 삶에 내가 진실해야 되고 오늘도 주어진 내 책임에 내가 최선을 다해야 될 때 하나님께서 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나의 소망의 기도, 믿음의 기도를 들으시고 전무후무한 복을 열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삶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최고의 날로 알고 만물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전능하신 손을 전적으로 의지하여 믿음으로 선포하고 기도하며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 소리를 내가 땀 흘리고 수고하고 눈물을 흘리며 간구하는 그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신앙을 들으실 걸 전적으로 믿고 기도할 때 하나님이 여러분 가정에게, 여러분 개인에게 전무후무한 은혜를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생각과 환경을 뛰어넘어 전무후무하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주 하나님 아버지, 오늘이 내게 주신 최고의 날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에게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본받고 따를 때 하나님이 모든 것을 동원하여 나를 도와주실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위하시면 대적할 자가 없음을 믿습니다. 오늘도 나를 위하여 싸우시는 하나님께 기도하며 승리의 노래를 부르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도 가장 귀한 시간, 하루의 첫 시간을 주님 앞에 드리며 깨어 기도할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언제나 나의 삶에 도움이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곤경에 처한 여호수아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시고 하늘의 자원을 동원하셔서 도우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적군을 섬멸하기 위하여 우박까지 동원하시는 하나님, 오늘도 나의 삶의 자리인 나의 가정과 나의 일터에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합니다. 오늘도 하늘의 능력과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늘의 자원을 동원하여 주시고 영적인 자원을 공급하여 주시고 말씀의 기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내 힘으로 감당하기 어려운 싸움에서 나를 돕는 하나님의 손길이 있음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동원하시는 천군 천사가 있음을 믿습니다. 나를 헤아려 주시고 나의 사정을 살피사 하나님의 능력으로 승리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환경의 어려움과 고단함 속에서도 하나님이 나의 도움이 되심을 믿습니다. 이 모든 상황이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나의 믿음이 성숙하고 나의 믿음이 자라는 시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언약 백성들이 그토록 소망하였던 가나안 땅에 요단강을 건너가게 되었고 그 가나안 땅에 발을 들여놓았지만 그들 앞에 막고 있었던 것은 거대한 여리고성이 그들 앞에 가로막혀 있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게 되자 그들은 자신들의 탐심을 무너뜨려야 했고 그 탐심과 탐욕을 무너뜨려야 하는 과정을 그들은 겪으면서 하나님 앞에 자신을 또한 세워야 했고 그들 앞에 또한 아모리 족속 다섯 왕의 연합군의 공격을 막아달라는 기브온 주민의 요청이 있었고 또다시 가나안 남부 연합군들과의 싸움을 벌이는 상황에서 여호수아의 간청하는 목소리를 들으시고 태양이 멈춰서게 하시고 우박을 보내셔서 하나님께서 대신 싸우시고 하나님께서 대신 일하시고 계신다는 사실을 하나님 오늘 성경을 통하여 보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의 삶, 나의 인생, 나의 모든 과정, 지금에 있는 모든 환경과 조건, 또 하나님 내가 처해진 상황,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의 손길로 굽어 살펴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치열한 영적 전쟁을 아버지 하나님이여 오늘도 감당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육신의 삶을 살아가면서 현재에 안주하는 마음이 들 때마다 하나님 나의 마음속에서 숨은 악을 끝까지 찾아내게 하시고 진멸하게 하시고 영적인 갈등을 해결하며 매일매일의 작은 승리를 거듭거듭 쌓아 올라감으로 영적인 도약을 이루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내가 이 땅에 살아갈 때에 나의 상황만 보고 나의 환경만 쳐다보고 나의 약점, 나의 콤플렉스만 생각하는 부정적인 태도를 버리게 하여 주시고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는 하나님을 믿고 따르며 말씀에 충만하여 영적인 자존감을 갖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외우고 하나님의 말씀을 나의 마음판에 새기며 하나님의 말씀을 채우고 영적 비전을 갖고 믿음의 도약을 하면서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 나의 앞에 있는 모든 어려움들을, 나의 앞에 있는 장애물들을 뛰어넘어 도전적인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기를 원하옵나이다. 약속의 말씀을 믿고 아버지 하나님 또한 주님을 온전히 신뢰함으로 도전해 나아가는 믿음의 삶을 갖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나의 삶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쓰임받는 복음의 도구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승리할 수 있는 신자의 삶이 되도록 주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오늘도 나의 간절한 기도를 들으시고 믿음의 소원을 들으시며 내 목소리를 들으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의 손길을 내미시는 이 모든 과정에 대하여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길 수 있는 믿음의 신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문제를 하나님께 맡기고 성령님의 은혜를 구하며 언제나 때에 알맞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전적으로 신뢰하며 하나님의 역사하시고 계심을 하나도 놓치지 않게 하시고 오늘도 하나님의 움직이심 앞에 영적으로 민감하며 순종하며 따르는 영적인 태도를 유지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생명 호흡이 오늘도 우리에게 있사오니 영적으로 육적으로 하나님 앞에 생동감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오늘도 살아있음을 감사하며 오늘도 하나님 숨쉬는 모든 호흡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되게 하시고 심장을 뛰며 움직이는 모든 삶의 영역이 믿음의 지경이 넓어지고 영적인 영역이 넓어지는 은혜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오늘도 하나님께서 나의 삶에, 나의 가정과 일터에, 나의 자녀들에게 나에게 맞는, 나에게 합당한 전무후무한 복을